방금 전에 이제 허경영 씨에 대해서 이제 여쭤봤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천공,
예, 예. 음.
천공 스님이 <laughs>
스님 맞아요?
법정 나이는 오십육 년생이고 자칭으로는 이제 자칭 나는 이제 오십이 년생이야 이러신다고 하는데 이제 뭐 이거는 뭐 네이버 글로 찾았는데 이분하고 뭐 이분의 미래에 대해서는 궁금하지 않고요.
네. 응, 응. 아, 네네. 응, 응, 네, 네.
궁금한 건 이제 이분하고 허경영 씨, <laughs> 허경영 씨 사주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좋은지.
<laughs> 아, 도찐개찐이요. 나 진짜 미치겠네. 이상한 걸 주고 있어.
아, 궁금해서 그래요, 진짜로.
어, 나, 나 진짜 또 몰매 맞는 거 아닌가. 허경식, 천공 그분도 난 잘 알지 못하지만은 그쪽도 거의 신인데 보면은.
네, 이분도 이제 건희, <laughs> 김건희 여사랑 뭐 엮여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는 들리는데 좀 아직까지 모르, 저는 모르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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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니 그, 그 허경영 씨도 나름대로 그, 그 바닥에서 신이잖아. 그쵸?
그쵸?
신으로 추앙되고 인양반도 마찬가지네. 그쪽 라인에서 신으로 추앙받는 것 같아. 내 자세히는 몰라. 어떤 그 근데 둘 다 쉽게 말하면 그 본인들이 얘기하는 도인이지. 도인 둘 다 스스로 자칭.
네, 두, <laughs>
타칭이 아닌 것 같아. 자칭. <laughs>
그러니까 두 분의 사주 비교를 했을 때 누가 더 좋아요?
아휴, 미치겠다. 어떻게 이런 걸 저기 하냐. 내 입장에서 도찐개찐. 거기서 거긴 것 같아.
거기서 거기다?
어, 근데 허경영 씨보다는 나 몰라. 전화하든가. 나 무음으로 해놓고 있을 거야. <laughs> 어, 허경영 씨보다는 그 천공이란 분이 운기가 좀 더 좋아.
그분이
아, 조금 더 남아있어. 운기가 조금 더 좋은 운기가. 어, 그래서 어, 좀 용호 상박이긴 하지만, 아, 용호 상박이긴 하지만 <laughs> 조금, 조금 천, 천공님이, 저, 아까 이 스님?
용호상박. <laughs>
천공 스님님이, <laughs> 님이, 어, 천공 스님님이 조금 더 운기는 조금 좋아.
뭐 아시죠? 천공 스님이라 나오더라고.
제가 봤을 때.
음,
그, 허경영 씨보다 앞으로의 남아있는 미래의 운기. 그래서 둘이 뭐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일은 없겠지만, 그래도 뭔가 좀 든든한 뒷배라든가 뭐 이런 거는 그 천공 그분이 조금 더 막강한 것 같아. 그래서
사주팔자 두 분이서 사주팔자를 봤을 때는, 아, 평생 가는 사주팔자 있잖아요.
그러니까 어.
팔자를 봤을 때는.
좀 천공 그분이 좀 낫다니까.
그럼 허경영 씨가 진 거네.
그쵸.
둘이 싸움 붙여야지. 졌대요, 허경. <laughs>
아, 몰라. 전화 오면 몰라.
아무튼 천공 그 스님이 더 좋다.
배째. 예, 조금, 아주 쬐끔, 아주 쬐끔. 아까 용호상박 나왔잖아. 아주 쬐끔, 쬐끔, 쬐끔 좋아. 쬐끔, 쬐끔.
그러니까 일단 허경영 씨는 진 거다.
그렇게 몰아가야 돼요?
그거 <laughs> 그거로 결론.
<laughs>